국어의 기술 인강을 촬영하려다가 어떤 학원 선생님께서 인강 장비 뭘로 촬영하냐고 물으셔갖고 짧게 답을 해보려고 합니다. 혹시 저처럼 태블릿으로 강의하실 분이 있다면 좀 시행착오를 덜 겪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먼저 이 카메라 갤럭시 S10e를 쓰고 있습니다. 원래는 촬영용으로 따로 카메라를 사려고 했는데 휴대폰을 바꿔보니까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카메라 따로 안 샀어요. 어차피 전화도 별로 안 오는데 이걸 촬영 장비로 쓰는 거죠. 그리고 태블릿은 저는 이거 휴이용 걸 쓰고 있어요. 얇고 단순하죠. 그래서 이 펜으로 이렇게 막 쓰면은 화면에 나타나는 구조인데, 뭐 이거는 사실 매장에 가셔갖고 이것저것 체험해 보는 걸 추천드려요. 이 태블릿이 종류가 좀 많아가지고 아예 그냥 액정 화면이 있어갖고 거기에 펜으로 직접 칠하는 그런 패드 같은 태블릿도 있거든요. 원래는 그걸 사러 갔었어요. 뭐 인강이니까 뭐 투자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근데 들고 오려니까 너무 무거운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시작하는데 가볍게 조그마한 거 한번 사보자. 그래서 지금 이걸 쓰고 있는데, 써보니까 일단 싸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, 이거는 필기한 거를 노트북을 통해서 피드백을 받아야 되니까 뭐 글자는 그런 대로 써지는데 뭐 사각형이나 삼각형 같은 거 종종 그릴 때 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액정에다가 이걸 직접 써서 하는 구조면 뭐 사각형, 삼각형 이런 거 쉽게 그릴 텐데 손은 여기에 그리고 눈은 모니터를 보려니까 이건 한번 직접 쓰실 분이 이 체험 매장 같은 데 가서 반드시 한번 해보시고 결정하길 추천드려요. 그리고 화면 녹화 장비는 반디캠 라이센스를 사서 하고 있어요. 원래는 화면 녹화도 프로그램이 뭐 이것저것 많은데 제가 체험판으로 한두 달 정도 써보니까 이것 정도면 내가 평생 쓸 수 있겠다 싶어갖고 라이센스를 돈 주고 샀습니다. 그리고 뭐 PDF에 필기하는 거는 XODO라는 그 프로그램 무료니까 그냥 쓰면 돼요. 뭐 그 다음에 강의 편집이나 인코딩은 프리미어 CC로 하고 있는데, 이거 할 때 사실 시행착오가 좀 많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태블릿 비율, 화면 비율, 그리고 각각의 해상도, 출력할 때의 해상도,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진짜 이틀을 꼬박 이것만 했어요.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. 이게 원래는 3분할 얼굴, 필기, 문제 이렇게 3분할로 하려고도 했고, 아마 나중에 또 시도할 법도 한데 지금은 이렇게 2분할로 해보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. 하도 이거 막 다 촬영하고 나서 나중에 인코딩 하니까 막 개판이 되는 경우가 있었고, 이거는 아내 찬스, 아내가 뭐 이것저것 하더니 설정을 해줘갖고 뭐 요즘 잘 찍고 있습니다. 근데 그렇게 돈을 많이 안 들이고 현재 태블릿으로 강의를 하고 있고, 나중에 이 강의 비용이 좀 정산이 되면 엄청 크고 좋은 태블릿으로 한번 바꿔볼까 뭐 그런 고민을 하고 있어요. 그 밖에 이걸 보시는 학원 선생님들께서 혹시 강의 찍어서 올리시는데 어떤 문제가 생긴다? 그럼 저한테 연락하지 마세요. <laughs> 저도 잘 몰라요. 이거 너무 어렵더라고요. 아내가 해줘가지고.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도움이 되었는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 저는 이제 계속 또 인강 찍어볼게요.